이삭 줍는 사람은 프랑스 화가인 장프랑수아 밀레의 대표적인 작품으로 수확이 끝난 들판에서 이삭을 줍는 세 명의 여성들을 그린 그림입니다. 천팔백오십칠 년에 그려진 이 작품은 캔버스의 유채 팔십삼 점 팔 센티미터 곱하기 백십일 점 팔 센티미터의 크기로 현재 파리의 오르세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이삭 줍는 사람들은 수확이 끝난 들판을 배경으로 이삭을 줍고 있는 세 여인의 모습이 그림 전면에 배치되어 있는 사실주의 그림입니다. 여인들은 머리에 두건을 두르고 앞치마를 하고 있으며 손은 거칠고 투박하며 검붉게 그을린 피부와 옷은 땅과 비슷한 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들의 구부린 등에는 은은한 햇살이 비치고 있습니다. 그림의 가장 왼쪽에 있는 여인은 허리를 굽힌 채 떨어져 있는 이삭을 줍기 위해 팔을 뻗고 있고, 가운데 여인은 역시 허리를 굽힌 채 이삭을 줍고 있으며 가장 오른쪽 여인은 반쯤 몸을 일으켜 주운 이삭들을 모아 묶고 있어 왼쪽에서부터 이삭 줍는 행위를 연속적인 움직임으로 보여주는 듯합니다. 그중 그림 가운데 붉은 두건을 두르고 있는 여인은 앞치마를 묶어 만든 주머니가 불룩해 이미 오랜 시간 작업을 한 듯합니다. 그리고 이 세 여인 뒤로는 수평선까지 밭이 펼쳐져 있는데 전면의 세 여인은 세밀하게 묘사된 반면 뒤의 건초더미나 사람, 집들은 흐릿하게 그려져 뚜렷한 원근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를 굽힌 여인들 아래에는 짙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고 전경은 빛에 가려져 있는 반면 건초더미가 있는 뒤쪽 부분은 노을빛을 받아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또한 여인들 왼쪽 멀리에는 커다란 건초더미와 추수한 곡식 일부를 마차에 실어 나르는 모습 등이 그려져 있고 오른쪽 멀리에는 이를 감독하는 사람이 말을 타고 지켜보고 있으며 그 뒤로는 저택도 보입니다. 이렇게 그림의 중심에 이삭을 줍고 있는 세 여인을 배치한 이 이삭 줍는 사람들은 당시 사회에 대한 밀레의 생각을 보여주는 사실적인 작품입니다.